여러분, 요즘 방산업계에 떠도는 이야기 하나 들어보셨습니까? 대만이 야심차게 추진했던 국산 잠수함 프로젝트가 완전히 좌초됐다는 소식 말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왜 우리의 관심을 끄는지 아십니까? 바로 한국 기술을 무단으로 도용했다는 의혹 때문입니다. 대만이 자랑스럽게 공개했던 첫 국산 잠수함 하이콘이 시험 운항 도중 엔진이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배관이 터지면서 바닷물이 주요 동력 계통에 유입됐고 결국 추진 불능 상태로 전락했습니다. 2025년 실전 배치를 목표로 했던 이 야심찬 프로젝트는 이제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대만이 이 잠수함을 개발하면서 한국의 209급과 214급 잠수함 기술을 몰래 베껴갔다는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은 이 충격적인 이야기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대한민국 잠수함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지 확실히 아시게 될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대만의 하이콘 잠수함, 이름만 들어도 거창하지 않습니까? 중국 고대 철학자 장자의 책에 나오는 거대한 물고기 곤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대만은 2016년부터 자주국방을 내세우며 독자 잠수함 건조 프로그램을 야심차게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군사적 압박이 심해지자 미국에만 의존할 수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2023년 9월 차이잉원 총통이 참석한 가운데 화려한 진수식이 열렸습니다. 길이 80m, 배수량 2,500톤에서 3,000톤급의 이 잠수함은 대만 최초의 국산 잠수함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등장했습니다. 대만 언론들은 앞다투어 자주개발의 쾌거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2024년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된 항구 수용 시험에서 문제가 속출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만 해군 전 고문거시는 유튜브 프로그램에 출연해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선내 배관 계통이 여러 차례 파열됐고 바닷물이 주 엔진으로 유입되면서 동력이 완전히 끊겼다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통합 플랫폼 관리 시스템의 4천여 개 검사 항목 중 겨우 10%인 400개 항목만 완료됐다는 점입니다. 외부 전력 공급의 불안정으로 내부 부품들이 다수 파손됐고 예비 부품마저 부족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당초 2025년 해군에 인도될 예정이었던 하이콘은 이제 언제 완성될지 기약조차 할 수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대만 내부에서는 거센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천문학적 예산을 쏟아부었지만 남은 건 고장난 쇳덩어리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실패가 단순한 기술 부족 때문만은 아니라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국내 방산 업계에 따르면 하이콘의 초기 설계 과정에서 한국의 잠수함 기술이 무단으로 유출됐다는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2022년 대만의 친중 성향 국회의원이 주한대만 대표부에 제보한 자료가 결정적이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설계한 수출형 잠수함 DSM 2400의 설계 도면 2000여 장이 대만으로 유출됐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설계 도면 유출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 전 대우조선해양 출신 설계자들이 하이콘 개발에 직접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한국경제보도에 따르면 2017년경 대만이 자국산 잠수함 기술 협력 사업을 공개 타진했을 때 대부분의 국가들은 중국의 보복이 두려워 참여를 주저했습니다. 잠수함 기술을 보유한 나라는 전 세계의 10곳 안팎에 불과한데 이때 대우조선해양 퇴직자와 해군 연관 출신 잠수함 전문가로 구성된 국내 기업들이 컨설턴트로 사업에 참여한 겁니다. 약 50명에 달하는 대우조선해양 특수선사업부 퇴직 직원과 하청업체 직원들이 정부 승인 없이 현지에 파견돼 대만 잠수함 건조를 도왔습니다. 방산 전문가들은 이것이 대만이 단 5년 만에 잠수함 자체 생산에 성공한 핵심 요인이라고 지적합니다. 한 기술자는 증언하기를 대만 정부 관계자로부터 귀화 제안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대만은 절박했던 겁니다. 당시 대우조선해양은 산업은행 관리 아래 구조조정을 겪고 있었고 핵심 방산 인력과 노하우가 이 틈을 타대거 유출됐습니다. 국내 네티즌들의 반응은 냉소적입니다. 훔친 기술은 오래가지 못한다. 결국 셈통이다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기술을 베껴가는 것과 그 기술을 완전히 이해하고 내재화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 잠수함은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수백 미터 깊이의 엄청난 수압을 견디면서도 소음을 최소화해야 하고 동시에 고도의 전자장비를 운용해야 하는 모순적 요구사항을 충족해야 합니다. 하이콘의 배관 파열 사고는 바로 이런 특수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잠수함 배관은 일반 선박과 차원이 다릅니다. 잠항과 부상을 반복하면서 발생하는 극심한 압력 변화를 견뎌야 합니다. 300개가 넘는 관통구 하나하나가 생명줄입니다. 단순히 설계 도면을 베낀다고 해서 이런 노하우까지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대만은 미국으로부터 록히드 마틴의 전투체계, 레이시온의 소나 시스템과 잠망경을 받았습니다. 무장체계 역시 미국산 MK-48 어뢰와 하푼 미사일입니다. 겉으로 보면 최신 장비로 무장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부품을 하나로 통합하는 능력, 그것이 바로 진짜 실력입니다. 대만은 외부에서 들여온 단편적 기술을 조합하는 방식으로 개발을 시도했지만 전체적인 시스템 통합 능력이 뒷받침되지 않아 신뢰성 문제에 직면한 겁니다. 이완희 아주대 교수는 구조조정으로 관리가 부실한 상황에서 잠수함 인력과 기술의 동시 유출은 뼈아프다며 원청과 하청업체의 방산 기술을 함께 관리하는 체계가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잠수함 기술은 어느 수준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한국은 1993년 독일로부터 209급 잠수함을 도입하면서 잠수함의 세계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장보고급으로 불리는 이 잠수함은 처음부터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1998년 림팩 훈련에 한국 잠수함이 처음 참가했을 때 총 13척 15만 톤의 함정을 가상 격침했습니다. 미국의 핵추진 잠수함 카메하메하함도 포함됐습니다. 1999년에는 1만 2천 톤급 미국 퇴역 순양함 오클라호마 시티호를 어뢰 한 발로 두 동강 냈습니다. One shot, one hit, one kill이라는 칭호를 얻었습니다. 2000년 림팩에서는 박위함이 아예 주변국 모르게 진해 모항을 출발해 하와이까지 왕복 3만 킬로미터를 항해했습니다. 11척의 가상 적함을 격침시켰지만 훈련 종료 때까지 단 한 번도 피탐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04년 림팩에서는 전설이 탄생합니다. 1번함 장보고함이 존 스테니스 항공모함을 포함한 미국 해군 이지스 순양함 2척, 이지스 구축함 2척, 일본 해상자위대 구축함 4척, 한국 해군 구축함 2척 전원을 상대로 40번 이상 가상 어뢰를 명중시켰습니다. 단 한 번도 탐지되지 않았습니다. 퍼펙트 장보고라는 칭호가 붙었습니다. 일본의 최신 잠수함 오야시오급도 1km 이내로 접근한 장보고급을 겨우 발견할 정도였습니다. 그것도 한국 잠수함이 급기동으로 존재를 알리는 바람에 탐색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미 해군은 이후 잠수함 운용 전략의 큰 틀을 장보고급을 기준으로 잡고 수정했습니다. 한국 잠수함이 그만큼 뛰어났다는 증거입니다. 2011년 12월 대한민국 해군 역사에 새로운 한 획이 그어졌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인도네시아 해군으로부터 1400톤급 잠수함 3척을 수주한 겁니다. 1조 2천억 원 규모로 한국 방산 수출 역사상 최고가 계약이었습니다. 영국, 프랑스, 러시아, 독일에 이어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잠수함을 수출하는 나라가 된 겁니다. 2020년 1월 인도네시아 발리섬 서쪽 앞바다에서 감동적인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한국 기술을 전수받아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조립한 3번함 알루고로가 인도네시아 역사상 처음으로 수심 250m까지 잠항하는 데 성공한 겁니다. 함장 타우피크 중령은 100m, 200m 내려가면서 두려운 마음도 있었지만 결국 완벽하게 해냈다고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잠수함의 가장 치명적인 결함으로 꼽히는 용접 부위 파손은 전혀 없었습니다. 인도네시아 국영조선소 PAL의 부디만 사장은 10년 가까이 한국으로부터 기술을 전수받은 덕분이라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2019년에는 잠수함 3척을 추가 주문했습니다. 한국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2007년에는 1800톤급 손원 1급 잠수함을 도입했습니다. 독일 214급을 기반으로 했지만 당시 214급은 실물조차 없었습니다. 한국이 세계 최초로 214급을 도입하면서 독일과 함께 개발한 겁니다. 그리고 2018년 진정한 독립이 이뤄졌습니다. 순수 국내 기술로 설계하고 건조한 3000톤급 도산 안창호함이 진수된 겁니다. 전 세계에서 10여 개국만 가진 독자 잠수함 건조 능력을 확보한 겁니다. 도산 안창호급은 AIP 시스템을 탑재해 장기간 잠항이 가능하고 미사일 탑재와 고정밀 센서로 해양 방어와 정찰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일본과 독일에 이어 세계 3위권 기술력을 확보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2024년 10월 HD 현대중공업은 또 하나의 쾌거를 이뤘습니다. 정부 주도가 아닌 민간 기업이 독자적으로 중형 잠수함을 개발하는 데 성공한 겁니다. 이는 40여 년 한국 잠수함 역사를 통틀어 매우 이례적이고 획기적인 일입니다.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열린 설명회에는 80여 명의 정재계 인사가 참석했고 두 건의 양해각서 체결이 이뤄졌습니다. 한국은 이제 3000톤급 장보고3부터 중형급까지 다양한 수출 포트폴리오를 갖추게 됐습니다. 2025년 5월 페루가 한국 HD 현대중공업과 손잡고 1500톤급 신형 잠수함 개발에 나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HDS 1500 모델을 기반으로 한 이 잠수함은 승조원 수를 25명으로 줄여 운용 효율성을 높였고 리튬 이온 배터리를 탑재해 잠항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HDS 1500급 잠수함이 동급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갖췄다고 평가합니다. 최고 속도 50노트, 사거리 50km 순항 미사일로 지상 공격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브라질, 콜롬비아, 칠레 등 중남미 국가들도 한국 잠수함 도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 국가는 불법 어업, 해상 밀수, 마약 차단 등 비군사적 안보 위협에도 대응해야 하기에 한국의 기술력이 전략적 대안으로 떠오른 겁니다. 캐나다는 차기 잠수함 12척, 60조 원 규모 사업을 추진 중인데 한국과 일본의 양파전으로 전개되고 있으며 한국이 가장 유력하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폴란드에도 장보고3 잠수함이 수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K전차, K전투기에 이어 이제 K잠수함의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겁니다. 대만의 실패와 한국의 성공, 이 두 사례는 방산 철학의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대만은 단기 성과와 자주개발이라는 명분을 앞세워 성급하게 추진하다 실패를 맞았습니다. 설계 도면을 베끼고 외국 기술자를 데려오고 최신 부품을 사다 붙이면 잠수함이 완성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잠수함은 그렇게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반면 한국은 어땠습니까? 1993년 첫 잠수함을 도입한 이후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차근차근 기술을 쌓아왔습니다. 독일에서 배우고 직접 만들어보고 실전에서 운용하며 노하우를 축적했습니다.
림팩 훈련에서 세계를 놀라게 하고 인도네시아에 수출하며 실전 경험을 쌓고 마침내 순수 국내 기술로 3,000톤급 잠수함을 만들어내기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착실하게 걸어온 겁니다. 조선업과 해군 운용 데이터를 바탕으로 단계적 발전을 이뤘고 이를 기반으로 수출 전략까지 확장했습니다. 기술 축적 없는 자주개발이 얼마나 위험한지 대만의 사례가 반면교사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방산 관계자들은 성급하게 실적을 만들려는 정치적 욕심이 기술적 한계를 무시하게 만든 사례라고 평가합니다. 기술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수십 년간의 연구개발, 시행착오, 실전 운용 경험이 쌓여야 비로소 완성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대한민국의 잠수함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리고 그 기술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새삼 깨달으셨을 겁니다. 한국은 이제 잠수함 강국입니다. 세계 10여 개국만 가진 독자 건조 능력을 확보했고, 실전에서 검증된 운용 능력을 갖췄으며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수출 포트폴리오를 완성했습니다. 30년 전 독일에서 기술을 배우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 각국의 기술을 전수하고 잠수함을 수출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저력입니다. 대만의 실패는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기술은 훔쳐서 되는 게 아니라는 것, 진정한 실력은 오랜 시간 축적된 노하우에서 나온다는 것, 그리고 단기 성과에 급급하면 결국 실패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잠수함은 전 세계 바다를 누빌 것입니다. 페루, 폴란드, 캐나다, 그리고 더 많은 나라들이 한국 잠수함을 선택할 것입니다. K방산의 위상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남겨주세요. 대한민국 잠수함 기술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